청주에프씨의 선발 라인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길환 골키퍼, 박승우, 조우빈, 곽대로, 신태환, 백종인, 박지훈, 진영석, 김평진, 정성용, 김대한 선수가 오늘 먼저 그라운드를 밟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경주 시민축구단입니다. 정규진 골키퍼, 유수철, 이재훈, 김성국, 권지민, 박홍성희, 이한주, 조준재, 강종국, 이주형, 이준호 선수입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경기 출발했습니다. 왼쪽 화면 파란색 유니폼의 청주에프씨, 오른쪽 화면 경주시민축구단 노란색 유니폼입니다. 자, 여의치 않자 다시 한번 뒤쪽 편 동료를 바라봤어요.
자, 지금 청주도 최전방에 한 명을 남겨놓고 다 수비로 내려왔어요.
그렇죠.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조준재. 아, 개인기가 상당해요.
자,
다시 한번 잡아놓고. 자, 여의치가 않자 홍성희를 선택했네요. 홍성희, 조준재. 방향전환.
자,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야 돼요.
자, 오른발로 올려줍니다.
자, 헤딩!
헤더 골!
골! 들어갔어요.
선취골이 먼저 경주시민축구단에서 나왔습니다.
자, 지금은 조준재의 크로스, 강종국의 헤딩이었어요.
스코어 일 대 영. 아, 일 대 영으로 일단 앞서게 되겠고, 지금 장면이에요.
네.
여기서 침착하게 오른발로 정확하게.
아, 네. 강종국 선수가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면서 완전히 자유, 자유로운 상황 속에서 헤딩을 이어나갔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강종국 선수는
뭐 박승우 선수나 백종인 선수의 스피드를 좀 활용해줘야 됩니다.
자, 박스 안쪽으로 붙어줍니다.
저 돌렸어요.
잡아놓고 왼발! 수비수 맞고 굴절된 볼. 다시 한번 어, 몸을 날리면서 이번엔 막아냈어요.
오, 네. 역시 청주도 이선에서 최전방으로 한 번에 찔러주는 패스가 지금 좋았었고요.
네, 그렇죠. 하프라인 넘어섰고요. 자, 흘러 그대로 흘러나왔어요.
어, 지금 좋아요. 자,
자, 오른쪽 측면 곽대로입니다. 벌려졌죠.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자, 그대로 잡아놓고 왼발로 올려주는데 동료 선수가 없었습니다.
네.
진영석의 크로스.
지금 일단 진영석 선수가 오, 지금 연결됐어요!
자, 김대한 오른발 펀칭! 정규진의 펀칭!
자, 지금은 잘 차고 굉장히 잘 막은 슈팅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방 압박을 해줄 수밖에 없고요.
네, 이제 최전방에 있는 정성용 선수가 많이 뛰어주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슈팅 좋아요!
네. 어, 강종국의 헤더 연결, 왼발 슈팅!
자, 왼발!
그대로 흘러나갑니다.
자, 굉장히 아쉬웠어요.
지금도 강종국의 헤더 패스가 기가 막혔거든요.
네. K 쓰리 리그는 순수 아마추어 최상위 리그고요.
그렇죠.
주중에는 선수들이 또 일을 하고 주말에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김대한이 빠져나오면서 크로스 올려줬는데 어, 지금 오른쪽 편으로 그대로 흘러나갔습니다.
저! 오! 자, 지, 지금 일단 왼쪽 측면에서 코너킥, 아니 프리킥, 아니
터치라인 아웃. 네. 조금씩 버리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직접 한번 때려봤는데 골대를 강타합니다.
저 골대! 아, 김대한의 마음 먹고 때린 왼발 프리킥입니다.
네.
경기장에서 분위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박지훈.
박지훈이 뚫고 들어갑니다.
저! 오!
뚫어놓고 박지훈 슈팅!
됐어요! 박지훈!
다시 한번 아, 막아냅니다.
자!
정규진.
자, 박지훈 선수가 완벽한 일 대 찬스를 놓쳤습니다.
네. 와, 박지훈의 개인기도 상당했는데 연결이 됐는데 두 명까지 따라붙습니다.
네.
자, 볼 빠져나오고요.
자, 지금 가운데 비었어요.
자, 찔러줍니다.
자, 마무리!
잡아놓고 오른발 슈팅 골!
들어갑니다! 이 대 영!
이한주! 다시 한 점 달아나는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이한주 선수의 이한주 선수인데요.
예, 그렇습니다.
자신에게 온 찬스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한주 선수가 또 현재 리그에서 일 호 골을, 본인 일 호 골을 기록을 했네요.
네.
자, 이 대 영. 이렇게 되면 청주에프씨도 어, 빠른 시점에서 좀 만회하는 골을 만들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전반에 두 골 차이는
아, 지금은 그대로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네,
이제 조금 경기가 이 프리킥 상황에서 좀 길어졌다 이런 판단이었겠죠.
지연이 됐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양팀의 전반전 경기는 이 대 영으로 경주가 앞선 채 종료를 했네요. 간단... 후반전 경기 시작했습니다. 왼쪽 화면 경주시민축구단, 오른쪽 화면에 청주에프씨입니다. 맞나 싶었는데 아쉽게 볼을 넘겨주면서 이제 경주가 다시 한번 공격의 기회를 이어나가겠습니다.
네.
헤더 연결. 자, 크로스 올려줍니다. 오!
또!
골키퍼가 잘 펀칭을 해냈네요.
지금은 경주가 왼쪽에서 상대 골키퍼의 움직임을 바라보고 그대로 감아서
네. 네. 자, 올려줬습니다. 헤더 골!
자, 골! 삼 대 영!
스코어 삼 대 영!
자, 세트피스에서까지 득점을 신고하면서 세 골 차의 리드를 가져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리그에서 이미 한 골을 기록하고 있었고 지금 시즌 본인의 이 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어, 이 골은 경주의 첫 승을 이끌기에 충분합니다.
아, 네. 그 공중볼을 그야말로 눈으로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요.
네.
머리를 감각적으로 틀어주면서 그대로 골망을 갈랐습니다.
오늘 헤딩으로만 두 골을 터뜨리고 있는 경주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 오 년 만에 청주 종합운동장으로 돌아온 청주에프씨가 올 시즌 종합운동장에서는 이제 무패를 기록하고 있었거든요. 일 승 일 무.
네.
그런데 지금 어 지금 박스 안쪽에서 잡아넣습니다.
저 있어요? 자, 오, 떴어요.
오른발 슈팅!
지금은 주장인 곽대로입니다.
아, 곽대로가 한번 호탕한 슈팅을 날려봤는데요. 자, 아무래도 이제 어, 상대 네, 그렇죠.
청주의 상황을 잘 알고 있겠죠?
다시 한번 흘러나오면서 자, 아웃되지 않았어요.
저 지금 완벽한 cutback 걸렸어요.
자, 열렸는데요. 기회입니다.
오른발! 다시 한번 슛!
멋진 선방 세컨 볼까지 사 대 영.
들어가요! 사 대 영! 아, 청주가 무너집니다.
오늘 경주시민축구단의 신바람 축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비에서부터 멀찌감치 올라왔네요.
네, 이 장면에서 cutback 좋았고요. 한 차례 슈팅이 상대에게 맞고 나온 것을 놓치지 않고 오른발로 차 넣으면서 팀의 네 번째 골을 성공시킨 김성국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성욱 선수가 이렇게 골까지 만들어주면서 사 대 영의 스코어.
아, 대단한데요.
아, 네.
이렇게 되면은 경주가 골득실이 마이너스 사였는데요.
네.
지금 뿔풀이 역할을 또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빠져나옵니다. 자, 이주영이 끌고 들어가는 박스 안쪽까지 다시 한번.
저? 저? 오.
아, 이번에 높게 흘러나가는 볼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요?
아직까지 공격 기회 이어지고요. 왼발 슈팅!
오!
막아냈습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경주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경주가 볼 따내서요. 다시 한번 또 공격권 이어나갑니다.
어, 좋아요.
잘 빠져나왔어요. 조준재.
자, 반대쪽, 반대쪽.
조준재가 달려들어갑니다. 조준재 중앙까지 연결됐는데 잡아서 오른발!
어, 일 대일이에요. 걸었어요. 마무리! 오!
아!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지금도 이한주거든요.
네.
조준재와 이한주의 콤비네이션.
그렇죠. 전진하고 있는 청주에프씨.
아, 사이드.
반대편 연결 넓은 공간이죠. 잘 봤어요. 김대한이 박승우에게, 박승우 다시 한번 내줬고 김평진 중앙으로 연결하는데 살짝 흘려줬습니다.
자, 걸렸어요.
자, 간신히 연결이 됐는데 feinting 모션 후에 왼발 슈팅! 아, 지금 저 위치에 이제 김희중 선수가 있었는데 옵사이드 위치였기 때문에 터치할 수 없었고요.
아, 네.
유선군 뺏겼어요.
어, 잘 뺏었어요.
자, 찔러주고요.
강종국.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왼쪽 편 박스 안쪽까지, 박스 근처 다시 한번 올려주고 헤더!
자, 헤딩! 네.
아, 아쉽습니다.
아주 뭐 경주가 좋아하는.
그렇죠. 유난히 경기가 안 풀리는 날이 있거든요.
네.
아마 오늘 청주에프씨의 이 경기력이 좀 그런 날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음. 반면에 경주로서는 오늘 골대가 굉장히 커 보일 겁니다.
그렇죠. 자, 연결됐어요.
아, 오, 네.
아, 지금 어, 지금 나갈 수 있습니다.
저 옵사이드 아닌데요? 옵사이드 아니에요?
정우현 쪽입니다. 정우현. 자, 수비 미처 공간 잡기 전인데요.
걸렸어요.
안쪽으로 골!
오, 들어가요!
다섯 번째 골!
자책골인가요? 네. 일단 교체 출전한 정우현 선수의 발끝에서 팀의 다섯 번째 골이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오 대 영. 그 전에 이제 또 조준재 선수의 약간 부상이 있는 것 같고 골 장면 다시 보시겠습니다.
아, 정우현 선수의 돌파가
네,
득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십구.
자, 지금도 수비수가 아직 가깝게 위치를 못 잡고 있는데 흘러나옵니다.
어, 뒷공간이고요.
자, 일 대일 찬스인데 오른발 흘러나오는 볼 박승우가 따냅니다.
네. 지금도 교체 투입된 정우현 선수의
그렇죠. 자, 짧게 짧게 길게 한번 걷어차줬는데 가슴으로 따냈습니다. 오른편. 자, 오른쪽 측면인데요. 헤더.
아, 끝까지 뭐 공격을 잘해주고 있어요.
그렇죠. 박승민 잡아냅니다. 자, 크로스 올라오는데 헤더!
아, 네. 자, 이 슈팅 때려줘야 돼요.
아! 자, 잡아놓고 오른발 슈팅 굴절되면서 왼발.
오! 지금 옵사이드죠.
자, 이번에는 옵사이드 위치였죠. 네, 그래도 끝까지 투지를 보여주는 청주에프씨입니다.
네.
이렇게 양팀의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이천십칠 K three Advance 칠 라운드 청주에프씨와 경주시민축구단과의 대결은 오 대 영으로 경주시민축구단이 승리를 거머쥐었네요.
네, 원정팀인 경주가 일곱 경기 만에 시즌 첫 번째 승리를 가져가게 됐고요.
네.